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도센세입니다. 그 ようだ・みたいだ에 이어서 오늘은 らしい 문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너무 헷갈려요. ようだ・みたいだ・らしい・そうだ 다 뭐뭐인 것 같다인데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라는 질문이 정말 많아요. 근데 여러분 저번 주에 말씀드린 ようだ・みたいだ는 둘이 똑같은 의미예요. 똑같은 상황에서 쓰입니다. 그런데 추측이에요. 근데 무슨 추측이냐면 주관적인 추측이에요. 그냥 내 생각으로 라는 게 안에 들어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らしい 같은 경우에는 내 생각으로가 괄호에 들어있지 않고 듣기에는 이라고 해서 객관적인 추측이 됩니다. 이건 뭐냐면 내가 듣기로는 이런 것 같아 라는 말투로 하는 건데, 그런 사이사이에 조금 뭐 달라지는 비슷한 맥락의 것들은 둘 다 사용이 가능한 경우도 있긴 한데요. 이 らしい는 객관적인 지극히 근거가 있는 추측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접속 방법 가볼게요. 접속 방법은 らしい는 굉장히 간편합니다. 그래서 기본 활용 플러스 らしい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先生 그러면 기본 활용 らしい. 근데 명사와 나형사는 제가 누누이 문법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똑같다 그랬어요. 先生らしい라는 거는 だ가 없거든요. 그러면 きれい에서도 だ가 탈락이 된 나형용사 きれいらしい 이렇게 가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おいしい食べる 이렇게 이형용사 동사 가시면 그대로 おいしいらしい食べるらしい 이렇게 가시면 돼요. らしい는요 문법이 어렵지가 않아서 그냥 외워주시면 되는데 先生らしいきれいらしいおいしいらしい食べるらしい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らしい 문법 접속 방법 기본 활용이다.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あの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새로운 부장님은 엄격한, 엄격한 것 같아. 엄격하대 라는 거예요. 엄격한 것 같아 라고 하는데 이거를 조금 들은 거죠. 딴 사람한테. 그러면 新しい部長は厳しいらしい. 엄격한 것 같아요 하면 厳しいらしいです. 어디서 들었는데. 근데 이 사람이 이 부장님을 직접 경험했을 경우, 이 사람이 그 부장을 직접 봤을 때 굉장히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일하는 사람이었는데 厳しいらしいです라는 거는 쓸 수 없는 말이에요. 이 らしい는 가로 안에 뭐가 들어야 하냐면 듣기에 그렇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직접 경험한 부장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언뜻 내가 듣기에 혹은 어떠한 근거에 의해서 らしい를 써주시는 거예요. 그 도서관은 별로 조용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듣기에는죠. 이것도 아, 나 걔는 그 도서관 별로 안 가. 시끄러워서 이런 얘기를 한번 들은 거죠. 그러면 그 도서관은 듣기에 별로 조, 아니요, 조용하지 않은 것 같다 하시면 その図書館はあんまりあまり静かじゃないらしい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静かじゃないらしい。いいですか? 자, らしい 문법은 접속 방법 기본 활용이다. 요 네 글자만 딱 기억을 해주시고 명사, 나형사는 다를 탈락한 채, 이형용사, 동사는 기본형 접속이다. 요거로만 기억을 해주시면 어려운 거 없습니다. 오히려 요 らしい 접속은 앞에 말씀드렸던 みたいだ랑 접속 방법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회화체 애들은 이렇게 간편간편하게 접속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らしい는 다른 사람한테 들은 적이 있거나 추측을 하는, 근거 있는 추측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누구한테 들었어요. 내일은 맑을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明日は晴れるらしいです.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죠. 明日は晴れるらしい 이러면 내일은 맑을 것 같다. 이런 말투가 되겠습니다. 자, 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バイバイ。